안녕하세요, LOTA입니다. 오늘 크립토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조금 당황스러운 일이 있었는데 어제 방송을 찍어두고 예약 업로드로 걸어놨는데 그 날짜 설정을 좀 잘못해놔가지고 업로드가 안 됐습니다. 근데 이제 하루가 지나면서 이제 가격 움직임이 좀 크게 있었기 때문에 유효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방송 새로 다시 찍어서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자, 비트 차트 보시면은 어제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오늘까지만 해도 큰 상승을 주다가 다시 이제 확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근데 아직 9시간 남았죠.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봐야 되는데 여기 매물대에서 이제 한번 걸렸습니다. 지금 걸리고 여기까지 오면 이제 retest를 주게 되는데 이게 지금 여기서 이제 여러 번 치기는 쳤는데 이 위에 이 대평행 추세대 이 상단 지금 돌파해서 컨펌이 난 상황인데 그 부분이 이제 지지로 작용을 하면서 이 부분이 retest가 되고 다시 상승을 줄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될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돌파를 해버리고 밑에서 컨펌이 나면 이거 깨진 걸로 봐야 된다는데 어쨌든 이제 이 지지가 될 확률이 상당히 높은 포인트다, 여기는. 그래서 그렇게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비트 진입을 하고 싶으셨는데 못했다 그러신 분들은 여기가 살짝 뚫리는 시점에 진입을 하시고, 만약에 내려가가지고 컨펌이 나버렸다 그러면 빨리 탈출을, 손절을 빨리 하고 나와서 다시 밑에서 재진입할 타점을 노리는 그런 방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아직 이제 수이랑 이더랑 비엔비랑 그 다음에 리플을 지금 홀딩하고 있는 상황이고 수이 비중이 가장 큽니다. 그래서 그 개별 코인들은 제가 좀 쭉 뒤에서 말씀을 드릴 텐데 지금 이 현 상황에서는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제가 업로드를 못한 방송에서 이게 밑으로 돌파 당해서 컨펌이 날 거냐 안 날 거냐가 관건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린 바가 있었는데, 이게 돌파해서 내려가면은 이 비트보다 alt들이 크게 랠리하는 상황이 나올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은 지금 오늘 그 비트의 하락이 보통 alt의 하락보다 조금 더 큰 폭수되면서 alt가 상승해서 돌파한 게 아닌 비트가 더 큰 폭으로 하락을 하면서 돌파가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크게 유효한 돌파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alt가 상승하면서 돌파가 나야 되고, 그 다음에 컨펌이 나게 되면은 그다음부터는 최소한 여기까지는 내려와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럼 alt 랠리가 좀 상당히 나겠죠. 그래서 지금 이 앞에 로딩이 좀 걸려서 그 로딩 기다리면서 피보나치 작도를 좀 해보시죠, 같이. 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저희가 예전부터 이걸 그려놓고 또 이 안에 세부 작도까지 하면서 요거 왠지 여기 못 뚫고 여기서 내려올 것 같다. 즉 alt가 여기서부터 뛰기 시작할 것 같다. 근데 최악의 경우는 이 위까지 한 번 더 올라간 다음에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alt 상승이 시작이 될 수도 있는데 아마 요거가 이제 중첩되는 거여서 강력한 저항 구간일 것 같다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차트 복귀해 보면 사실 제대로 맞았고 그 하락기 발령 패턴 만든 다음부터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엄청난 랠리가 계속 있었죠. 그래서 지금 피보나치 작도를 해보면은 요 포인트가 지금 그 2호 포인트랑도 좀 중첩이 되는데 제가 말씀드린 요 포인트, 요 피보 포인트는 이 382 이 밑으로 뚫리고 나서 조금 더 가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요 포인트가 그냥 좀 저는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로 보고 있고, 일단은 이제 사실 이상적으로는 이 618까지 나와야 되는데, 저는 이제 비트 도미넌스 차트가 이 액면 그대로 이거를 100% 신뢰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게, 결국 이 시총으로 비트 대비 비트 아닌 그 crypto를 비교를 하는 건데, 지금 코인이 수없이 많은 코인들이 왔다 갔다가 사라졌다 하면서 코인 수가 변동이 계속됐고, 또 최근에는 이 alt들이 오르는데 주요 alt 위주로만 오르고 안 오르는 것들은 안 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dominance 차트에서 여기까지 내려왔다고 너무 예전 생각하면은 이런 데까지 618까지 내려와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만약에 가는 alt만 간다고 하면은 여기까지만 내려와도 거의 뭐 충분히 내려오고 여기서부터 다시 하락을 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보수적으로 보고, 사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온 만큼 이걸 이 거리를 생각하면 여기서 같은 거리 내려오면 거의 이 정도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alt 상승한 것만큼 또 한번 그만큼 또 상승하면 엄청난 큰 상승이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가 되면은 사실 욕심 없이 나올 수 있어야 되는데, 한창 상승할 때는 그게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이게 뭐 역학이나 이런 거보다는 차트만 보고 그 기계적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되는데, 예전에 그 상승할 때도 그런 식으로 좀 잘 대응을 했는데 요번에도 좀 할 수 있을지 잘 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저희는 그냥 1차적으로 다 확인하면서 갑니다. 그래서 요거가 돌파되고 컨펌이 나냐 안 나냐, 요 포인트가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고, 여기서 답이 아직 안 나오면은 아직까지는 저는 이 랠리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에 대한 그 강한 확신은 좀 없을 것 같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번에 alt 랠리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있으면은 오늘처럼 이렇게 한번 하락 줄 때 들어가 주는 게 안전합니다. 그래서 하락 줬는데 들어갔는데 또 추가적으로 하락한다. 그러면 빨리 손절하고 나오면 되는데, 이렇게 추격 매수를 했다가 하락을 맞아버리면은 사실 손실 규모가 너무 이게 빠져나오려고 할 때는 너무 커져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하락이 나올 때 좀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 근데 이제 테크니컬한 트레이딩은 아니죠. 그게 이제 저항 지지 포인트에서 정확하게 들어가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그냥 들어갈 기회를 장투를 하고 싶은데 못 찾고 있었다 그러신 분들 대상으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USDT dominance 차트도 마찬가지예요. 요것도 요 밑에까지 가면은 이 부분이 강력한 지지 구간이기 때문에 이게 뚫리면은 더 크게 상승을 줄 수가 있는데, 아직 여기까지 닿지도 않았습니다. 요것도 지금 지켜봐야 되고, 이 토로트 차트도 이것도 이제 그 비트밴, 모든 코인의 시총을 가지고 이 계산을 한 차트인데, 지금 보시면 이제 전 고점까지 요번에 왔습니다. 그래서 이중천장이었고 지금 이게 맞고 내려주는데, 이때만 해도 엄청난 돈이 alt에 몰리면서 엄청난 상승을 줬거든요. 근데 이게 이만큼 왔다고 하는 거는 지금 이 메이저 alt 몇 개에 엄청난 돈이 쏠리면서 지금 올라온 거고, 그 비중이 커졌어요. 예전처럼 짜잘한 alt들이 이제 엄청난 몇백 배 상승을 막 하고 그런 게 간혹가다 있긴 있지만 그렇게 엄청 흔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자, 이제 주요 그 코인 위주로 벌써 코인들이 좀 많이 회복을 하고 있네요. 자, 제가 이더 여기 그 이중천장 그어놨습니다. 저 이더 포지션 들고 있는데, 돌파할 때 여기서 저는 일단 매도를 하고 나올 생각입니다. 그래서 일단 매도를 하고 패턴을 보면 돼요. 매도하고, 이게 밑으로 하락을 하면은 그냥 잘 빠져나온 거고, 옆으로 이렇게 다지기 시작하면은 그럼 다시 다지는 패턴 보고 다시 들어가면 되거든요. 다시 들어간다든지 이렇게 다지거나 이렇게 밑으로 내려갔을 때.
다른 하나는 저희가 여기서 매도했는데 그냥 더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돌파했을 때 만약에 이 retest가 이게 하락으로 내려온다. 그럼 그때 다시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왜 파냐? 왜 파냐? 그냥 어차피 다시 비슷한 가격 다시 들어갈 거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를 그냥 확인하고 보유하고 있는 거랑 확인 안 된 상황에서 그냥 묻지마로 갖고 있는 거랑 완전 다릅니다. 이 리스크 정도가. 여기서 이거 맞고 그냥 바로 하락할 수도 있거든요. 특히 이중 천장은 강력한 저항 지지 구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여기서 그냥 최악의 상황은 여기서 팔았는데 그냥 계속 가는 거예요. retest도 안 주고 그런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게 완벽하진 않기 때문에. 근데 저희가 이런 전투에서 한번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전쟁에서 승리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장기적인 이 투자 습관을 봤을 때는 이런 거를 치면서 돌파할 때 포지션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된다. 만약에 안 팔 거면 왜 안 파는지에 대한 이유가 있어야 되고, 이 protection을 할 거면은 이 밑에서부터 이 스탑을 끌어 올린다든지, 그래서 내가 이거 조금 하락하는 것까지는 봐줄 수 있다. 근데 수익에 대해서는 엮어서 확보하고 하고 싶다 하면 스탑을 끌어올려야죠, 여기. 근데 스탑도 너무 바짝 끌어올리면 금방 털려버리니까 좀 의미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이격을 가지고 밑에서부터 천천히 따라 올리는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해도 됩니다. 또 다른 방식은 이거 치면서 약간 뚫었을 때 여기서 포지션 절반을 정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저히 손이 안 나와서 다는 못 팔겠다. 난 갈게 확신하다. 근데 그 확신에 대한 저는 이제 테크니컬한 이유라고 하면 좋을 텐데, 어쨌든 이제 펀더멘탈이라는 거 너무 내가 이더에 대해서 확신이 있고 잘 알기 때문에 더 갈 거라고 확신이 있으신 분들이 어쨌든 이제 테크니컬적으로 좀 리스크 hedging 하고 싶다고 했을 때 이거 쳤을 때 절반 팔고 만약에 하락하면은 다시 그 절반 다시 들어가는 방식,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본인 목적성이랑 본인 사상이랑 그 다음에 전략에 맞도록 대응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순전히 테크니컬하게만 하기 때문에 무조건 패턴을 확인하고 다시 들어가든지 안 들어가든지 할 수가 있을 것 같다. 여기서 그냥 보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이게 이중천장을 친 상황에서, 치게 되는 상황에서. 근데 아직 지금 안 쳤습니다. 그래서 근데 제가 여기서 이 이중천장에서 매도를 안 하고 포지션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게 어떤 상황이냐면은 이 밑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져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면은 한 번 상승 때 이게 그냥 푹 뚫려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그 시나리오가 나오면은 여기까지 와도 바로 팔지 않는다. 여기서 팔려고 하면은 지금처럼 이제 급상승이 계속 돼가지고 이렇게 쳐야 돼요. 급상승이 되면서 정확하게 그 저항 타점에 쳐야지 그 강한 이런 반대되는 방향으로 튕겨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막 흐리멍텅하게 이런 식으로 다지면서 가게 되면은 여기서 굳이 팔 필요 없죠. 제가 이더 갖고 너무 얘기를 많이 했는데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자, 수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이도 여기 치면은 여기 알람이 안 걸려져 있네요. 여기 치면 지금 팔지 안 팔지 고민스러운데 생각보다 이제 급격한 상승은 없었어요, 수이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이 한 번, 두 번, 세 번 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치면은 한 번 하락 줄 가능성도 좀 상당히 있거든요. 근데 예상치 못하게 더 빠른 급등하면서 그냥 뚫어버린다. 그러면은 이 포인트는 정확하게 포지션 일부를 좀 정리를 해야 돼요. 최소한 그런 포인트로 보여집니다. 저는 일단 여기 치면은 포지션 전량 나오고 그 다음에 하락하는 거 봐서 다시 들어간다든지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할 것 같아요, 아마도. 그래서 일단 그 수이는 그렇게 대응을 하고, 자, BNB는 이 BNB는 지금 그 거의 뭐 그 최고점인 상황에서 제가 대략적으로 그냥 그 계산을 했는데 이게 그 비례해서 움직이는 measure move 방식으로 했는데 이게 그 차트가 깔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대충 계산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이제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감을 잡아보는 용도로 이렇게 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한 upside가 이 정도까지 가면은 만약에 바로 여기까지 올라준다 하면은 어느 정도 좀 포지션을 좀 정리를 하던 다 정리하든지 아니면 절반이라도 정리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는 그 하락 준 다음에 그냥 계속 올랐기 때문에 <coughs> 지금 진입하라고 이게 그 추천을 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솔라나도 굉장히 좋았는데 여기서 지금 약간 키스가 나와서 지금 내려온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이 우상향 평행 추세이기 때문에 이 위에 칠 때마다 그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뚫기가 상당히 쉽지 않거든요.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자, 리플. 제가 리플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렸죠. 이게 이렇게 오르고 이렇게 하락하는 게 크게 하락주지 않고 이게 짜잘짜잘하게 하락하면서 이 인사이드 바 패턴을 그렸기 때문에 이게 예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돌파가 됐고 돌파를 했는데 컨펌이 안 났습니다. 그래서 컨펌이 안 났으니까 이게 강한 지지 포인트가 안 됐으니까 그냥 푹 뚫려버려서 여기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왔을 때 이런 포인트들이 지금 걸렸죠. 여기 이 전 피봇들부터 시작되는 이 포인트에. 그래서 지금 이만큼 다시 반등하는데 회복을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저는 리플이 지금 종가가 만약에 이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이 긴 양봉 밑으로 해서 종가가 형성된다고 하면 상당히 우려스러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 부분에서 지금 버텨준다고 하면은 심리도 아직 살아있고, 이게 이제 단순히 개인들만 산 건 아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이 추세대 위로 올라가가지고 더 가볼 여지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 그 다음에 이 장대 음봉 위로 올라가가지고 종가 형성이 되면 더 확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것도 정확하게 지금 걸렸죠. 도지도 여기서 제가 그어놓은 거에서 걸려서 지금 하락을 하고 있고, 자, 에이다가 너무 좋았습니다. 에이다가 너무 좋았는데 상승폭을 다 반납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림이 오후까지만 해도 좋았었는데 역시 요 포인트 여기서부터 쭉 거는 자, 이거랑 이 저항선이랑 다 돌파를 했는데 <clears throat> 이게 쉽게 돌파되는 자리가 아니거든요. 굉장히 멀리서부터 계속 오래전부터 왔었었던 저항선이기 때문에 확실히 돌파되고 컨펌하는 것까지 보여주면은 upside가 크게 열리게 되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요거가 이제 상승이 좀 제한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에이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올라서 여기 물렸던 많은 사람들 물량 이제 몇 번 소화해주고 조금 이렇게 다졌다가 간다고 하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 좀 지켜보겠습니다. 에이다 같은 경우. 참. 유니 보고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유니가 지금 로딩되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그 막간을 이용해가지고, 자, 미장 한번 볼게요.
자, 미장 지금 너무 좋았죠. 그래서 계속해서 상승을 주고 이 전 고점, 이때 트럼프가 그 관세 발표 시작하면서 엄청난 하락을 줬고, 특히 여기서 이제 내려간 거는 거의 3일 만에 막 뭐 1년치 상승분을 다 반납해버리는 뭐 그런 움직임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진짜 무조건 들어갔었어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그렇게 플레이를 했고요. 근데 이게 이렇게까지 반등할 줄은 몰랐죠. 그리고 요거가 이제 이중 천장인데 아무런 그 저항을 주지 못하고 그냥 푹 뚫려 버렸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잘 보면은 이 밑에서부터 올리는 이 중첩되는 저항 지지선들, 그 다음에 이 위에서 올라오는 저항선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그 선을 건드리고 있는데, 이게 이거를 계속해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그 대평행 추세대 이 상단 요 포인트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요 포인트까지 만약에 간다고 하면은 숏 포지션을 좀 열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숏 포지션을 여는 거에 저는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데, 풀 포지션이 아니더라도 첫 포지션 잡는 거는 여기서 잡아도 될 것 같다. 미장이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그러고 나서는 이제 더 계속 상승해 주면 이제 분할해서 포지션을 점점 늘려 나가야 되기 때문에 함부로 이제 숏 포지션을 열면 안 된다. 근데 굉장히 예를 들어서 뭐 들어가는 거에 막 그 1R 정도만, 그냥 10분의 1만 여기서 포지션을 일단 열고 상황 봐가지고 손실 규모가 커지면 거기서 또 열고 막 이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숏플레이를 미장을 해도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근데 요새 미장이랑 비트랑 이 상관관계가 <clears throat> 예전처럼 움직임이 좀 아주 그 밀접하게 따라가고 있지는 않는데, 만약에 미장이 좀 큰 폭의 조정이 나온다고 하면은 비트에 영향이 안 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특히 이제 장에서 손해본 사람은 그거를 이제 상계 처리하기 위해서 지금 수익 나고 있는 것도 다 던져버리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비트에도 영향이 분명히 갈 수가 있습니다. 미장 트레이딩 한 사람이 비트도 똑같이 트레이딩을 하고 있어요. 자, 유니도 제가 여기 그어뒀었던 이 618, 이 618 아니고 이 5, 이 피보나치 5, 그 다음에 요 포인트랑 이제 중첩되는 이 포인트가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바 있는데 정확하게 맞고 하락을 줬습니다. 그래서 유니 같은 경우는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오면 진짜 자신감 있게 크게 세게 들어갈 수가 있는데, 과연 여기까지 내려올지 잘 모르겠고, 일단 지금 이것도 지금 8시간 남아서 한번 그냥 눌러줬다가 그냥 회복을 하는 건지, 아니면은 이게 하락으로 계속 내려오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으로서는. 근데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는 것보다 차라리 지금 들어가는 게 더 마음 편하죠. 요 포인트를 생각을 하고 그냥 만약에 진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근데 저는 이제 뭐 추천을 강하게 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 만약에 정 하신다고 하더라도 엄청나게 소액으로 하는 게 맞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retest 강하게 주는 움직임이 나오면은 그때는 좀 자신감 있게 들어가도 되는데, 여기서는 솔직히 자신감 있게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아니죠. 자, 오늘 방송 좀 여기까지만 하고, 제가 또 큰 움직임 나오면 주말이나 아니면은 차주 초에 그 방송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